잠깐만요. 구독 부탁드릴게요. 본 영상은 절개법, 비절개법, 대량이식 등 모든 모발이식이 가능한 모발이식 전문병원 모앤블레스의 도움으로 제작되었습니다.
전하! 전하! 큰일이옵니다.
무슨 일인데 이렇게 호들갑이냐?
백성들이 절개법과 비절개법 둘 중 하나를 고르지 못해 스트레스로 그나마 있던 머리카락도 빠지고 있다고 하옵니다.
내가 그런 것도 정해줘야 돼?
정해주시면 너무나 좋죠.
둘 중 싼 걸로 하면 되지 않겠느냐?
음, 아니되옵니다.
덜 아픈 걸로 하면 되지 않겠느냐?
음, 아니되옵니다.
그럼 빨리 끝나는 걸로 하면 되겠다. 아, 그리고 정말 못 고르겠으면 가발 쓰라 그래.
전하, 대답이 뭐 그리 성의 없습니까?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다고요.
너 지금 대드냐? 이거 어느 안전이라고 이 새끼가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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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죄이셨습니다. 전하, 목숨만 살려주십시오.
너 딱 걸렸어. 한 번만 더 걸리면 죽는다 진짜.
성은이 만극하옵니다, 전하.
안녕하세요. 삼탈모 모모코주부입니다. 대부분 절개법과 비절개법 중 이 하나를 선택하시는 이유는 보통 가격이 싸다거나 덜 아플 것 같아서 무조건 흉터가 안 생기는 것으로 하고 싶어서 정도일 겁니다. 하지만 환자분들의 두피 특성과 모발이 자라나는 방향, 이 나이, 모발이식에 필요한 모발의 양 등 여러 요인에 따라 이 절개법이나 비절개법이 선택되어야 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. 따라서 절개나 비절개법은 본인이 원하시는 방법이 있더라도 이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충분히 상의하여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